안녕하세요. 직구리입니다. 보통 요리를 하다보면 주로 자주 쓰는 냄비를 계속 사용하기 마련이라 저희가 4인 가족 음식으로 이것저것 만들어 먹다보니 이 널찍하면서도 찜기로 사용할 수 있는 파티웍이 만능으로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어 제일 편에 손이 자주 가고 정말 좋더라고요. 파티웍과 찜기가 같이 붙어 있는 구성인데요. 찜기를 빼고 사용하면 국요리와 전골, 각종 찌개와 볶음탕 등 두루두루 쓸수 있는 파티웍인데 찜기를 끼워 넣으면 각종 채소를 찌거나 찜요리를 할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찜기는 평소에 채소를 손질하고 씻을 때 채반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해요. 또 보통 찜기 뚜껑이 유리로 된 것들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 음식물이 잘 끼어 매번 설거지하기도 불편하고 조금만 모른채 하면 찌든 때로 자리잡아 우리 몸에 들어갈 수도 있어 찝찝한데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까지 통오징 스탠으로 마감된 파티웍을 사용하면 음식물 찌든 때 끼는 것 없어 설거지도 편하고 조리 후에도 관리하기 편해 아주 좋더라고요. 이렇게 다양하고 자주 쓰이는 스탠 재질의 파티웍이나 냄비를 구매하 때는 그냥 싸다고 사거나 해외 브랜드여서 비싼 것 의심 없이 아무거나 사면 안되는 것 다들 아시죠? 먼저 국내 생산으로 포스코 정품 304 이상 스테인리스인지 통 오중이어서 열 전도율과 열 보존율이 높은지 본체와 뚜껑 모두 두께가 두꺼워 바닥 옆면 모두 음식이 잘 타지 않는지를 모두 꼭 확인하고 구매해야 하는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사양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구매해야 유해물질 걱정 없이 10년이고 20년이고 새것처럼 오랜 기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얼마 전 오랜 기간 사용한 곰솥도 같이 통 오중 스텐으로 바꾸면서 일주일 내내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어요. 저희는 한 달에 두번 정도 쑥쑥 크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삼계탕을 집에서 만들어 먹는데요. 이 곰솥을 활용하니 다른 작은 곰솥과 달리 토종닭 한 마리가 여유롭게 쏙 들어가고, 삼계 두 마리를 더 넣어도 넉넉해 육수 내고 끓일 때 국물 넘침이 없어 여유롭게 할수 있어 정말 좋더라고요 파티웍을 활용해 한상 차리면 식당 가지 않아도 근사하게 집에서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요. 저희 아이들이 특히 좋아하는 친정엄마표 삼계탕의 비밀은 바로 이 밥인데요. 삼계탕을 끓일 때 찹쌀을 넣는 것이 아니라 삼계탕을 끓이고 나온 이 육수를 활용해 찹쌀 100%로 밥솥에 찰진밥 취사를 하면 삼계탕 국물을 맑고 고소하게 유지할 수 있고 노릇노릇하고 맛있는 색을 띠는 고소한 찰밥이 완성돼 아이얼 할것 없이 모두 맛있게 즐길 수 있는데요. 그날 다못 먹은 삼계탕은 닭죽을 만들어 먹으면 영양가득끼니 걱정 없이 주말을 보낼 수 있어. 주말 메뉴로 참 해먹기 좋아요. 이건 저희 신랑이 신혼 때부터 10년 넘게 꾸준히 챙겨 만들어 주는 야채 스프인데요. 신체 기능을 향상시켜 준다는데 몸소 느끼고 있어. 강력하게 추천해 드려요. 야채 스프를 마시는 날엔 빠짐없이 화장실을 가 온몸이 하루 종일 정말 가뿐하고요. 또 언젠가부터 감기에 잘 걸리지 않아 확실히 면역력이 강화된 걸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야채스프를 끓일 때 냄비는 화학적으로 가공된 것을 사용하면 안 되기에 저희는 이 통오중 곰솥을 사용하는데 재질도 좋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용량도 넉넉해 물넘침 없이 편하게 끓일 수 있어 정말 좋아요 오늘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집밥 요리에 꼭 필요한 통오중 스텐 베르겐 파티웍 찜기세트와 곰솥은 오늘부터 일주일 동안 단독으로 최저가 공구가 진행되는데요 국내에서 스테인리스 주방용품을 가장 오랜 기간 연구하고 만들어 온 한일스텐에서 만든 브랜드로 안심하고 쓰고 평생 새 것처럼 사용할 수있 있으니 이번 최저가 공구 기회 놓치지 마시고 건강하고 고급스러운 주방 만들어 보세요. 도구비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그사그 꿀팁